서학개미 부자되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혹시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상장만 목 빠지게 기다리고 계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공개 주식 시장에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대안, 바로 로켓랩에 대해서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새로운 우주 경쟁 시대가 활짝 열렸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사실 좀 그림의 떡 같은 얘기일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 시장의 뭐 절대 강자라고 할 수 있는 스페이스X가 아직 비상장 기업이기 때문이죠. 자, 그럼 차선책은 뭘까요? 우리가 뭘 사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월스트리트가 내놓는 가장 유력한 대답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로켓랩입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로켓 회사가 아니고요. 우주 경제의 시작부터 끝까지 이 모든 걸 다 책임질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상장 기업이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도대체 로켓랩이 어떤 회사길래 이 거대한 스페이스X의 대안으로까지 불리는 건지 그 독보적인 위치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로켓랩 하면 그냥 소형 로켓 쏘는 회사, 뭐 일종의 우주 택배 회사 정도로만 알고 계실 거예요. 물론 그 시작은 일렉트론이라는 소형 로켓이 맞아요. 하지만 지금은요, 위성을 직접 설계하고 제작하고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 소프트웨어까지 다 만드는 그야말로 종합 우주 솔루션 기업으로 완벽하게 진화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가 중요한데요. 로켓랩이 실제로 어디서 돈을 벌고 있는지, 이 회사를 움직이는 두 개의 핵심 엔진, 즉 사업부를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이걸 알아야 이 회사의 진짜 가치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거든요. 로켓랩 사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왼쪽은 우리한테 아주 익숙한 launch 서비스, 그러니까 그 유명한 일렉트론 로켓 발사 사업이죠. 회사의 얼굴 마담격이고요. 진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 오른쪽 스페이스 시스템 부문입니다. 위성 본체는 물론이고 소프트웨어, 태양광 패널 같은 핵심 부품을 직접 만들고 공급하는 말 그대로 숨겨진 챔피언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아! 하실 겁니다. 이게 정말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로켓랩의 실제 매출 구조를 뜯어보면요. 우리가 아는 그 화려한 로켓 발사 사업은 고작 삼십 퍼센트고요. 진짜 캐시 카우, 돈 벌어다 주는 효자 사업은 바로 이 스페이스 시스템 사업부입니다. 무려 칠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놀랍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이 스페이스 시스템 사업부에서는요, 위성의 자세를 제어하는 리액션 휠이나 저 멀리 별을 보고 위치를 파악하는 star tracker 같은 초정밀 부품부터 시작해서 위성 플랫폼 전체를 다 만들어서 공급합니다. 이익률이 무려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에 달하고요. 수주 잔고도 계속해서 역대 최고치를 찍고 있어요. 바로 여기서 번 돈으로 회사의 더 큰 미래, 즉 뉴트론 로켓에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숫자 팔십, 이게 바로 로켓랩의 안정성을 그냥 한 번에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올해 첫 발사까지 포함해서 일렉트론 로켓이 벌써 여든 번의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했다는 뜻이죠. 이런 압도적인 비행 이력, 즉 트랙 레코드는 나사나 미 우주국 같은 큰손 고객들에게 절대적인 신뢰를 줍니다. 아, 이 회사는 믿고 맡길 수 있구나 하는 거죠. 바로 이렇게 안정적인 현재를 기반으로 로켓랩은 이제 회사의 미래를 건 아주 거대한 도박을 시작합니다. 바로 회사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게임 체인저이자 동시에 가장 큰 리스크, 뉴트론 로켓입니다. 이 뉴트론 로켓은요, 한마디로 딱 정리됩니다. 스페이스X의 팰컨 구에 대한 로켓랩의 대답, 바로 그거죠. 지금 스페이스X가 거의 독점하고 있는 수익성 높은 중형위성 발사 시장에 우리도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며 던지는 출사표이자 비장의 무기인 셈입니다. 물론 최근에 뉴트론의 연료 탱크가 압력 테스트 중에 터졌다는 뉴스가 나와서 우려가 컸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회사 측에서 바로 공식 입장을 냈죠. 테스트 과정에서 실패는 흔한 일이다. 걱정 마라. 다음 탱크는 이미 만들고 있다. 이건 뭐 치명적인 결함이라기보다는 더 완벽한 로켓을 만들기 위한 개발 과정의 일부로 봐야 한다는 거죠. 이런 작은 차질에도 불구하고 뉴트론의 야심은 정말 대단합니다. 스펙을 보세요. 특히 저 Hungry Hippo 페어링 기술, 이거 정말 혁신적인데요. 로켓 맨 위에 위성을 덮고 있는 덮개를 마치 하마가 입을 쫙 벌리는 것처럼 열어서 위성을 뱉어내고 다시 그 입을 닫고 통째로 지구로 돌아오는 방식이에요. 이 기술 하나만으로도 재사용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서 팰컨 나인과 직접 경쟁할 수 있는 원가 경쟁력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대단하죠?
자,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보면 우리 투자자들은 딱 하나의 핵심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켓랩, 지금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바로 강세론과 약세론, 그 팽팽한 논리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강세론자들, 즉 이 회사를 좋게 보는 사람들은 뉴트론 로켓이 성공하기만 한다면 이 회사의 재무구조가 완전히 바뀔 거라고 믿습니다. 당장 이천이십육 년에 긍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드디어 첫 주당 순이익 흑자를 낼 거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목표 주가를 백이십 달러까지 부르는 게 바로 이런 엄청난 기대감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약세론자들, 좀 신중하게 보는 사람들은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주장합니다. 뉴트론 개발이 조금이라도 더 늦어지면 투자자들 신뢰도 잃고 연구개발비로 돈은 돈대로 태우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스페이스X라는 거대한 공룡과의 경쟁은 말할 것도 없고요. 또 금리 같은 거시경제 변수에도 민감한 성장주라는 점도 분명 부담스러운 부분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모든 찬반 논리를 바탕으로 우리 서학개미들을 위한 명확하고 실용적인 투자 전략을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오늘 당장 로켓랩 주식을 어떻게 접근하는 게 현명할까요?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따라 두 가지 전략을 제시해 드릴게요. 먼저 좀 공격적인 투자자다 하시는 분들은요, 뉴트론이 드디어 발사대에 섰다 같은 아주 긍정적인 뉴스가 나올 때 빠르게 매수해서 그 모멘텀을 타는 겁니다. 목표는 애널리스트들의 최고 목표가인 백이십 달러. 반대로 나는 좀 보수적인 투자자다 하시는 분들은 최근에 탱크 테스트 실패 같은 기술적인 악재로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마다 꾸준히 분할해서 사 모으는 겁니다. 이천이십칠 년 흑자 전환이라는 더 큰 그림을 보고 길게 가져가는 전략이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바로 이겁니다. 스페이스X 상장만 기다리다 지친 투자자들에게 로켓랩은 우주의 미래에 직접 투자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하고 사실상 유일한 대안이라는 것. 물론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리스크를 감수했을 때 얻을 수 있는 보상은 바로 우주 경제의 차세대 주역과 함께 성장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더 이상 막연한 꿈이나 공상과학 이야기가 아닙니다. 잠재력이라는 단계를 지나서 이제 수익이라는 현실로 전환하고 있는 진짜 비즈니스입니다. 이 기회를 여러분께서도 잘 살펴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서학개미 부자되기 구독자 여러분, 우리 모두 부자 됩시다.